옥탑식당 네 번째 초특급 게스트 들어오세요. 우! 아유, 안녕하세요.
신발 신었어요.
아무데나 그냥 적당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외투는 저한테 주시면 돼요.
아니요, 수건이요. <laughs> 내가 음, 집이 내 생각보다 더럽다.
어우.
안녕하세요. 김메주와 고양이들 채널에서 고양이 네 마리랑 같이 출연하고 있는 김메주입니다.
와우!
와우.
고양이의 달인 김메주님께서는 어떤 희망 요리가 있으십니까?
봉지가 사람 음식에 되게 관심이 많은데 못 먹게 한...
봉지한테 먹여주고 싶은 요리. 좋습니다. 고양이한테 뭘 먹여야 되냐? 봉지가 좋아하는 게 크래미, 우유, 치킨. 오늘은 제대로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어, 집에 소고기 있다, 소고기.
아.
아, 이거 지난번에 우리 떡국 챌린지 할 때 썼던 건데
와.
뭐고 이게?
주부가 즐거워하는 소리가 들리네요. 요건 제가 봉지의 팬으로서 직접 준비했습니다. 다 쓰질 않고 한 이 정도만 이거 씁시다.
<laughs>
우유를 좋아하기 때문에 아마 치즈도 좋아할 거라고 생각해요.
아우, 좋죠.
어? 어 이건 좀 쓸, 쓸 법하지 않나?
색깔이 변한 것 같은데.
아, 이게 주부의 눈은 속이게.
와.
다음 게스트. 제발 손님이면 그냥 조용히 해주세요. <laughs> 참치, 참치. 띵띵님께서 보내주신 참치.
음.
이거 제가 봉지한테 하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치킨을 좀 대신할 고양이 전문가신데 고양이와 놀아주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저희 집 첫째 고양이. 애교도 많고 순하고 어, 연예인 닮았다는 소리도 많이 들어요.
어, 좋아?
정말 소름 끼치게 사람처럼 생겼다.
이렇게 엄청 순하고 다정하고 자상한 고양이입니다.
봉지 울음소리를 직접 낼 수 있다고 하면 소리 한번 내어주세요.
봉지 빙해가지고.
오늘 요리는 순식간에 해야 돼요.
오.
치즈를?
야, 닭가슴살. 오, 참치. 그럼 일반 참치도 원래 고양이가 줄 때 먹으면 안 되는 거죠?
아, 절대 안 되지.
네.
봉지가 좋아하는 크래미. 아, 뜨거.
아, 덮으시려고요.
그렇죠. 갑니다.
오, 셰프님, 오.
요 끝에 치즈로 붙여버리죠.
우와, 목공풀인 줄.
오케이.
와우. 메주님을 위한 스페셜 퀘사디아.
오, 이, 이 이름하여 봉지 케사디아라고. 네.
아, 마음에 든다.
케첩이랑 딸기잼이랑 원하시는 대로 그냥.
수전 여기 있습니다.
그래도 언젠가 좋은 요리가 나올 거라고 생각했어요. 오늘 나왔네.
저는 매번 좋은 요리를 만들고 있었어요.
어.
오.
되게.
원래 고양이들이 생식을 좋아한단 말이에요. 덜 익은 거.
와, 너무 생식이야.
아, 생각보다 비주얼이. <laughs> 맞아요. 계란말이 같은 생각이야.
오.
음. <laughs> 짜고요. 네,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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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laughs> 아, 치즈도 있다, 치즈.
응, 치즈 있어.
재료들이요, 몰려있어요. <laughs> 봉지야, 내 대신 먹어주면 안 되겠니?
<laughs> 본심이 나왔어.
봉지가 이걸 먹는다면 도와달라는 것 같기도 하고.
오. 와우!
그래도 오늘 요리가 괜찮아요.
역대급이라 봅니다.
그 정도야.
<laughs> 오? 와, 봉지야!
봉지야. 봉지 퀘사디아 깔끔하게 완수했네요.
아,
저희 또 특별 디저트. 아, 이거 진짜 맛있는 거거든요.
저 지코 엄청 좋아해요. 지코 엄청 좋아해요.
진짜요?
맛있는데?
아니, 지코를 좋아한다고?
아, 진짜요? 오, 이게 아닌데?
<laughs> 맛있겠다.
어,
<laughs> 뭘 그렇게 쳐다봐.
맛있다고? 어, 네가 먹어봐봐. 이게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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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고? 네, 그러면 오늘 옥탑식당 방문하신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지코가 너무 맛있어요.
<laughs> 내가 요리를 얼마나 해줬는데.